안녕하십니까. 콩매도티비입니다. 자, 삼성전자가 오늘 실적 발표를 했죠. 음, 하나 중요치 않습니다. 예, 삼성전자는 실적대로 움직이는 주식이 아니다. 아, 그래서 전혀 중요치도 않고 볼 필요도 없었다. 설사 오늘 일조, 십조 원을 찍었더라도 저는 주가가 올라가지 않았으리라고 봅니다. 오르는 척 하다가 다시 뺐을 거다. 어, 삼성전자는 실적으로 가는 종목이 아니에요. 그 뭐, 그럼 뭘로 움직이냐? 예, 그럼 외국인 입맛에 맞게 움직이는데, 일단 여러 가지를 봐야 되는데요. 물론 반도체 주기하고도 좀 관련이 있지만 한국에는 반도체 전문, 전문가가 일단 없습니다. 다 소위 말하는 나이롱 전문가만 있기 때문에 믿을 수도 없고요. 그러니까 삼성전자 주가를 뭘로 예측해야 되냐, 우리는 외국인 수급으로 예측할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럼 단기는 외국인 수급. 그럼 저점은 뭘로 우리가 잡아야 되냐? 뭐 피이알, 피비알 웃기는 소리. 삼성전자는 그거하고 아무 상관없습니다. 삼성전자는 피이알, 피비알보다는 어차피 수급하고 연관이 되는데 외국인 지분율 뭐 이런 거에서 우리가 찾아봐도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지금 삼성전자 가지고 계신 분들 굉장히 고민이 많으실 거예요. 육만 이천 원까지 왔는데 도대체 바닥이 어디야? 응? 뭐 전문가들 말 많죠. 뭐 지금부터 모아가라. 뭐, 어? 어, 장롱 속에 처박아라. 뭐 어떤 전문가는 반도체 찬양만 하고 맨날 나와서 뭐 이런 전문가들 많은데 다 웃기는 소리예요. 제가 몇 주 전부터 다 말씀드렸잖아요. 삼성전자는 외국인 수급이 풀리지 않으면 못 간다. 그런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어, 마찬가지입니다. 아직도 제가 그랬죠. 외국인 매도가 지금 주간 단위예요. 주간, 하루 단위가 아니고 주간 단위로 일조 미만으로 떨어져야 돼요. 어, 오천억, 육천억 주간 단위. 그러니까 하루에는 뭐 한 천억 미만 이쪽 저쪽으로 매도 물량이 사라져야 그때쯤에서 우리가 아, 삼성전자 팔 만큼 팔았구나 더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 자, 먼저 삼성전자의 지분 현황을 우리가 지분을 통해서 외국인 지분을 통해서 한번 그 예상되는 삼성전자의 저점은 어딜까? 뭐 이런 걸 한번 좀 찾아보면요. 먼저 이 화면을 한번 보시죠. 음, 제가 가끔 잘 보여드리는 화면인데, 자, 보이시죠? 음, 일단 이걸 보세요. 삼성전자, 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니까요. 이천이십삼 년 뭐 한 일월이라고 됩니다. 봐도 됩니다. 한, 아, 이 년은 좀 안 됐죠. 음, 거의 이 년 가까이 전에 삼성전자 지분율이 어땠냐. 예.
사십구 점 구 퍼센트 했어요. 이때가, 어, 오십 퍼센트가 무너진다 어쩐다 할 때예요. 막 그때 시-, 업황이 최악이었어요. 근데 그때가 여러분들 삼성전자 살 때예요. 반도체 업황이 나쁘고 외국인 지분이 빠지면서 나쁜 뉴스가 나올 때. 어, 그때가, 어, 그때 막 비관론이 팽배했죠. 삼성전자. 어, 그때가 사실은 살 때다. 그때는 실적도 안 좋았거든요. 근데 그때부터 지분이 이렇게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정점이 얼마까지 찍냐면 오십육 점 일 퍼센트까지 팔월 달에 찍습니다. 이렇게 여기, 여기 팔월 달 여기 무려 몇 프로를 올리냐면 육 퍼센트를 올립니다. 이 큰 주식을 육 퍼센트 올려버립니다. 아, 외국인이 그것도 다 사가지고 올립니다. 아, 여기 지분 수 나와 있죠. 이천이십이 년도까지는 이렇게 팔았던 거죠. 외국인이. 외국인 패턴 잘 보셔야 돼요. 한 해 이렇게 무지막지하게 팔았죠. 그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도에 무려 십육조 원을 샀습니다. 십육조 원. 그래서 지분을 육 퍼센트까지 올려갖고 오십칠 퍼센트까지 갔어요. 이때가 정점이었어요. 근데 우리나라 전문가들은 뭐라고 하냐면 이천이십사 년 팔월 칠일에 삼성전자 찬양하기 시작합니다. 삼성전자를 막 찬양해요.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삼성전자 찬양할 때 얘들 분명히 이렇게 찬양해놓고 자기들이 이렇게 보유지분을 늘려놓은 것을 누구한테 떠넘길 호구를 찾고 있는 거다. 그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제 영상, 과거 영상 보시면. 아니나 다를까 구월 달까지 찬양하다가 이제 빼기 시작합니다. 이때부터. 모든 뉴스가 도배하니까 개인들은 이때부, 이때부터 달려들죠. 개인들이 달려든 시기는 이때부터입니다. 외국인이 본격적으로 팔을 때, 이때부터 개인들은 이때부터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이게 무슨 현상이냐면 외국인이 비싸게 산 주식을 개인이 더 비싸게 사주는 그 시점이 팔월 달이에요. 팔월 달. 자, 그럼 삼성전자 저점은 언제냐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 저점이에요. 차트로 보여드리면, 음, 이렇게 됩니다. 여기입니다. 자, 보통은 여기가 저점인데요. 음, 보시면, 어, 보통 저점은 여기가, 이게 주봉인데 여기가 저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거 한번 확인을 해야 되니까 진 저점은 여기입니다. 바닥은 확인하고 우리가 투자하잖아요. 이게 바닥일까? 근데 올라갔다 또 와, 왔다가 더 큰 양봉이 나왔잖아요. 이때가 이제, 어, 저는 뭐 차트 보고 지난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일단 차트로 봐도 여기가 지분이 몇 프로일 때냐면 사십구 퍼센트일 때예요. 삼성전자 지분이 사십구 퍼센트일 때입니다. 이 주봉이에요. 이때가 언제냐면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이에요. 정확하게.
이 년 좀 안 되기 전에 요때부터 외국인이 사기 시작합니다. 얼마를 사냐면 무려 십육조 원을 샀습니다. 십육조 원. 네. 십육조 원을 팔고 그 파는 것을 이제 떠넘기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래서 지금 얼마까지 떠넘겼냐면, 자, 이천이십사 년 요까지 십육조 원을 사고요. 십육조 원 사고 여기서 요까지도 또 샀어요. 팔조 원, 칠조 원 막 샀어요. 그러다가 팔월 달부터 이제 막 팔기 시작하는 겁니다. 다 팔았어요. 올해 산 거는. 그래서 올해는 마이너스입니다. 어, 여기는 제가 이제 구월 말까지인데 구월 말까지 플러스로 나오는데 마이너스예요. 어제 오늘 이제 이틀 거 이제 업데이트 안 해서 그런데 외국인은 올해 삼성전자를 팔았습니다. 이제. 예. 이거는 이제 구월 말일, 구월 말일까지는 보합인데, 아, 참, 시, 어, 시, 어, 그렇죠. 구월 말일까지. 이제 시월 이, 이일부터 칠일까지 하면 그때 또 몇천억을 팔았기 때문에, 몇천억이 아니죠. 조 단위로 팔았죠. 이조 원 정도 마이너스 이제 팔기 시작한 겁니다. 자, 요때 건 다 팔았어요, 여러분들. 요때 거 다 팔았고요. 요건 다 팔았어요, 이제. 이때 산 거는. 이천이십사 년도에 산 건 다 팔고, 이제 요거 남은 거예요, 요거. 요거. 자, 요거를, 이게 십육조 원이에요, 십육조 원. 그 외국인은 아직도 여기서부터 산 주식 있죠? 그 중간 가격만 해도, 중간 가격만 해도 바닥은 거의 온 거예요, 사실은. 지금이. 왜? 외국인이 지금부터 팔면 손해인데, 아니, 큰 이득은 못 봅니다. 너무 급하게 팔아가지고. 보시면 여기거든요. 아, 요까지 왔잖아요. 요까지. 그 찐바닥은 어디냐면 여기입니다. 아, 찐바닥은 여기에요. 여기가 찐바닥이에요. 근데 가격으로 따지면 얼마냐면, 어, 자, 올려주고 안 올려주고는 둘째 문제고, 일단 바닥이 어디냐 이 정도로 봤을 때는 한 오만 오천 원입니다. <laughs> 오만 오천 원 여기 오만 오천 원인데 뭐 요까지 내려온다는 얘기가 아니고 최악으로 밀어버리면 여기서 이제 엄청나게 살 거 아닙니까? 뭐 백 원만 빼도 개인들은 무조건 살 거고, 외국인은 막 하루에 일조 원 오천억씩 팔 거 아닙니까? 이 오천 원 가지고 거의 몇 조 원, 한 십조 원 팔 수 있어요. 이 구간에서. 어, 여기 공방전이 끝나면 여기서 이제 공방전이 나옵니다. 외국인과 개인의. 이때는 외국인도 그렇게 적극적으로 매도하기는 좀 부담스러워요. 왜냐하면 요 밑으로 떨어지면 이 년간 손익분기에 마이너스가 진입하는 시점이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도 이 공방전은 여기처럼 적극적으로 밀어붙이지는 못한다는 얘기죠. 그럼 결론은 뭐냐면, 진짜 바닥은 이 언저리가 되지만 실제로는 요 구간 내에서는 우리가 바닥이 가까워졌다는 것을 아무리 나쁜 뉴스가 나와도 아마 굉장히 나쁜 뉴스를 줄 겁니다.
바닥에 가까워진 가격대라는 건 맞아요. 그럼 결론은 뭐냐면 최소한 어, 물린 분들이 이 구간에서 팔 필요는 없다는 얘기죠. 제가 지금 쳐놓은 이 구간 있죠. 이 구간에서는 이제 이게 바닥 구간에 진입했어요. 이 구간에서는 더 뺄 수 있어요. 외국인이. 앞으로 한 오천 원 정도 더 뺄 수 있는데 개인들은 이 구간에서 굳이 가지고 있는 물량을 정리할 필요는 전혀 없다는 거죠. 다만 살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살 필요 없다. 이 공방전이 얼마나 길어질지를 알 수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살 필요는 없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 굉장히 시간을 끌 거예요. 계속 주가는 별로 안 빠지면서 물량만 이렇게 팔아댈 거예요. 지분이 어느 정도 오십 퍼센트 초반까지 떨어지면 그때가 이제 바닥입니다. 요걸로 보셔도 좋고, 가격으로 지분으로 볼 때는 오십 퍼센트 초반 이 정도까지 떨어지면 삼성전자는 빠질 만큼 빠진 거다. 자, 삼성전자 가지고 뭐 가격이 어떻네, 반도체 사이클이 어떻네, 이거 다 무식한 소리예요. 알도 못하면서 떠드는 말도 안 되는 전문가들. 지들이 그렇게 잘 알으면 팔월 달에 목표 주가를 올리지 말았어야지. 팔월 달에 목표 주가를 얼마나 올렸습니까? 십삼만 전자라고 올렸죠? 팔월 달에. 불과 두 달 전에. 하이닉스는 얼마나 올렸죠? 예, 삼십만 하이닉스라고 했죠. 삼십만 닉스. 이게 우리나라 애널리스트의 수준이에요. 그런 수준을 믿고 여러분들이 투자하면 백 퍼센트 당하는 겁니다. 자, 지금부터는 사는 사람 호구는 아니에요. 최소한. 삼성전자. 근데 이제 이런 거는 있어요. 자, 기회비용이 있다. 삼성전자를 지금 사서 묵혀둘 것이냐. 묵혀줘도 괜찮은 가격인데 묵혀둘 것이냐 아니면 좀 딴 종목을 살 거냐. 이제 여러분들 이런 불안감이 생겼죠. 혹시 삼성전자가 날라가면 어쩌지? 그럴 일 없다고 내가 말씀드렸잖아. 삼성전자가 여-, 여러분이 팔았다고 그래서 아, 오늘 내가 팔았으니까 이제 날라갈 거야. 항상 주식은 나하고 반대로. 그거는 개별 종목 얘기고 삼성전자는 그렇게 쉽게 움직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팔았다 한들 뭐 크게 낭패 볼 것도 없어요. 그렇다고 굉장히 잘한 것도 아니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구간에서 산다 한, 한들 그렇게 잘못 산 것도 아니야. 왜 괜찮아. 장기전이면 승, 승리할 수 있어. 그렇다고 해서 지금 시점에 썩 좋은 투자냐? 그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 투자한다 이 가격에? 그 얘기는 제가 볼 때는 투자 중에 한 중수 정도. 고수는 절대 아닙니다. 그렇다고 하수도 아니에요. 하수는 이때 산 사람의 하수예요. 삼성전자 이 미련하게 요런 구간에서 뉴스 막 터질 때 사는 사람의 하수예요. 근데 지금 삼성전자를 사는 사람들은, 이제 최초로 담는 사람들은 최소한 중수 이상의 실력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예, 그 지금 삼성전자 사는 것은 그리 나쁜 전략은 아니다. 그렇다고 뭐 아주 좋은 전략은 아니다. 이렇게 판단하시고요. 그 판단은 여러분들이 그 자금 사정이라든가 그 다음에 자금을 굴리는 기간, 장기냐 단기냐, 그 다음에 어, 여러분들이 실력, 주식 투자 실력, 내가 다른 종목을 투자해서 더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에, 삼성전자 투자에 에, 그거를 어, 지금 샀을 때 투자의 성패를 가르는 요소다. 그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 자, 삼성전자 얘기가 좀 길어졌는데 여기서 끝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주간 수급 동향 좀 말씀을 드리고, 어, 아이고, 화면 내려갔는데, 어, 마칠까 하는데요. 어, 주간 수급 동향. 자, 이게, 어, 뭐, 뭐, 구월 삼십일부터 시월 칠일이니까요. 영업일수로는 그렇게 긴 시간 아니에요. 왜냐하면 시월 달에 뭐 일 일도 휴일이고, 그다음에 삼 일도 휴일이었고, 어, 쉬는 시간이 많았기 때문에 영업일수는 보통 작은데, 자, 삼, 외국인이 어떤 종목을 사냐면 삼성전자 매도 일 위예요. 아직도 일조 육천억을 팔았어요. 그러니까 제 기준으로 보면 지금 살 때도 아니다. 아닙니다. 일주일 단위로 해서 일조 원 밑으로 떨어져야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이거 주간 단위로 해가지고 일조 원 밑으로 떨어져야 돼요. 이거 영업일수가 지금 한 이틀이 없는데도 일조 육천억이니까 일주일 동안 풀로 열었으면 이조 원 이상 더 팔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니까 아직도 삼성전자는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하이닉스는 외국인이 계속 사고 있어요. 매수 일 등이에요. 그러니까 상관없는 거예요. 얘는. 어, 상관없는 거고. 자, 기관은 삼성전자 역시 매도입니다. 기관은 항상 뒷북이기 때문에 외국인 따라하는 애들이에요. 얘들은. 신뢰도 없고 기관은 어떤 전략적 가치도 없어요. 그냥 맹종하는 거예요. 맹종하는 거. 외국인 팔으니까 그냥 따라서 좀 파는 것 뿐이지 의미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는 이제 개인이 좀 사고 있죠. 어, 보시면 개인이 사는 게 아니라 개인이 외국인들 사는 거 다 사고 있는 거죠. 그 보시면 음, 여기 나와 있죠. 자, 외국인이 판 거 일조 구천억. 자, 이 상태가 계속 대치가 이어지고 있잖아요. 어, 이게 해소가 안 되면, 어, 삼성전자, 어, 그 상승 어려워요. 상승이. 이렇게 외국인하고 계속 치고받고 싸우는 상황에서는 상승이 어렵다. 아, 그래서, 어, 아까도 제가 차트로 말씀드렸지만 지금 삼성전자 뭐 사도 나쁜, 나쁜 선택은 아닌데, 지금 같은 시장 상황에서, 지금 같은 가격에서. 그렇다고 해서 과히 좋은 방안도 아니에요. 왜냐하면 수급을 보면 아직 답이 안 나온다. 그래서, 음, 자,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정리하는 차원에서 삼성전자에 대한, 어, 전략을 좀 말씀을 드리고, 전략이라고 볼 것도 없죠. 말씀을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첫 번째, 삼성전자는 언제 사라?
네. 판단을 이렇게 하세요. 뭐 실적이니 이런 뭐 증권사 리포트니 이런 거 다 개소리고요. 자, 첫 번째, 주간 단위로 외국인이 일 조 미만으로 팔을 때, 그때는 이제 거의 팔 만큼 파는 겁니다. 어. 한 이 주 정도, 그것도 일 주만 보지 말고 한 이 주 정도 이렇게 일 주 미만으로, 일 조 미만으로 팔았다. 이 주. 뭐든지 확인해야 되니까 이 주 정도. 아, 이게 잘 안 써지는데, 아, 그러니까 말로 하면요, 이 주일 정도. 주간 단위로 일 조 미만으로 팔았다. 그럼 팔 만큼 팔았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가격적으로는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가격적으로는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 차트. 어, 이 가격 오면 뭐 외국인이 팔고 자시고 주간 단위로 이 조를 팔든 삼 조를 팔든 무조건 사도 되는 가격이다. 그 가격은 뭐다? 오만 오천 원이다. 기억하세요. 여기 오만 사천팔백 원인데 오만 오천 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 가격이 오면 뭐다? 아, 외국인이 뭐 이 조를 팔든 삼 조를 팔든 그냥 파는 거 다 받아주세요. 그 정도면. 이 정도면 받아줘라. 그 다음에 외국인 지분율로 가서는 오십 퍼센트 초반까지 떨어지면, 어, 그때는 좀 받아줘라. 그 무슨 얘기냐면 지금 외국인 지분율이 오십삼 퍼센트까지 떨어졌어요. 음, 그러니까 여기서 이 퍼센트 정도 더 떨어져. 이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칠 조예요, 칠 조. 이 퍼센트가. 칠 조. 칠 조면 삼 조 정도 팔면 칠 조를 팔아요, 외국인이. 그러면 외국인이 산 거 다 파는 거예요. 외국인이 앞으로 칠 조 정도 팔면 무조건 매수해도 된다. 세 가지 조건을 줬습니다. 애널리스트가 삼, 그, 한 가지 더 붙을게요. 어, 삼성전자가 HBM 퀄 테스트를 통과했다. 그 뉴스가 나오면 그냥 사도 됩니다. 네, 그 정도 세 가지. 자, 이렇게 제가 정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는 외국인이 일 조 이상 일 조 미만으로 팔 때. 두 번째로는 가격이 오만 오천 원 이하로 떨어질 때. 오만 이천, 오만 오천 원 근처에 올 때는 무조건 사라. 세 번째, 외국인 지분율이 오십 퍼센트 근처 언저리까지 올 때. 그게 지금부터 칠조 원을 파는 겁니다. 칠조 원. 칠조 원은 지금 추세로 팔면 이 주면 팔, 이 주, 어, 거의 한 달이면 팔아요. 지금 같은 추세면. 그러니까 거의 한 달이면 바닥에 나온다는 얘기죠. 어, 그 정도로 보시고, 근데 뭐, 기간을 그 정도로 보시고 저점을 잡는데 저점 잡았다 해서 날아가는 건 아니니까 그건 참고하시고, 하여튼 승리. 나 삼성전자로 반드시 승리하고 싶다. 그러면 그런 전략을 써서 투자하시면 크게 낭패 볼 일은 없겠다. 그 정도 말씀을 드리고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